그러면 세 번째, 네 번째 거는 이어서 볼게요. 3번, 4번 就는요. 이어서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3번 就는요. 그냥 그야말로 강조예요. 그냥 바로 딱, 그냥 아까부터 얘기했던 딱 중에 그냥 딱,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딱 이런 거. 엄마! 就是他. 이때도 엄마 是他, 저 사람이야 라고 하면 되는데 就是他라고 얘기하면 엄마 딱 저 사람이야. 엄마 딱 저 사람이야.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딱, 딱, 그, 마, 就是他. 문장에 就가 있으면 的就是你. 내가 사랑하는 건 바로 너야 할 때 딱 너야, 바로 너야, 딱의 느낌이 되겠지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 몇 가지 볼게요. 知识, 지식은 就是力量. 지식이 아는 것이 just 힘이다 할 때 아는 것이 힘이다. 知识就是力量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그쵸? 엄마 저 새끼야 하는 느낌이에요. 저 새끼야 하는 느낌으로 내가 봤어 <laughs> 저 여자야 그 느낌으로 쓸 수 있고요. 아는 것이 딱 힘이다. 그냥 이 문장에도 知识是力量으로 써도 틀린 문장 아니에요. 지식은 에너지입니다. 지식은 역량입니다. 지식이 힘입니다. 쓸 수 있지만 아는 것이 딱 힘이다 라고 강조해 줄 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예쁜 문장이지요. 노래 가사, 노래 제목인데요. 我爱的就是你.我爱的就是你. 요거는 무슨 뜻? 我爱的 오늘 제가 썸네일 해놨던 거. 我爱的 내가 사랑하는 건 就是你.就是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just 그렇죠. 딱 너야. 다른 사람도 아니고 딱 너야. 그래서 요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제가 짤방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就는 이 느낌이에요. 범인은 바로 너! 요 느낌. 요 느낌으로 범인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너야 할 때 我爱的就是你. 그래서 애정 표현, 사랑 표현할 때 많이 쓰일 수 있어요. 그리고 반드시 是이랑만 만나는 건 아니에요. 뒤에 동사가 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爱, 사랑은 就, just 딱, 在身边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爱就在身边.爱就在身边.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일까요? 어디에 있어요? 있다라는 동사랑 같이 쓰인 거죠.
아까는 맞다라는 동사 같이 쓰인 거고, 사랑은 딱 뭐 옆에 있어요. 사랑은 딱 네 옆에 있어. 사랑이 바로 딱 네 옆에 있어. 사랑은 항상 네 옆에 있어. 그쵸? 그렇게 해석하실 수 있어요. 의역하시면. 그리고 说的,说的 말하는 건 내 말은 就是你. 그럼 이건 무슨 뜻? 说的就是你. 요거 우리 유행하는 말 있잖아. 내가 막 얘기하다 여러분이 막 웃으면 쳐 웃지마 땡땡땡이야. 쳐 웃지마. <laughs> 지금 웃을 때 아니야. 쳐 웃지마 땡땡땡이야. 说的就是你.我说的就是你. 너라고 이 새끼야. <laughs> 그쵸? 쳐 웃지마 네 얘기야 라는 뜻입니다. 너 말하는 거야. 너 just you. 就是你. 이 느낌으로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요. 찾아가서 다시 할게요. 요게 순서가 좀 바뀌었어요. 对不起. 잠깐만 찾아올게요. 对不起. 순서가 살짝 바뀌었습니다. 샹, 어디 갔지? 그거랑 제가 순서를 못 찾겠는데 잠깐만요. 이렇게도 쓰거든요. 지금 거는 다 세 번째 찌우는요. 강조 그야말로 딱이었는데 请稍等. 여기 있어야 되는데 20-1번부터였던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찾았어요. 미안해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강조해서 딱. 그래서 바로 네 얘기야. 바로 뭐야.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혹은 요런 패턴으로도 많이 쓰여요. 어떻게 쓰이냐면 요런 패턴으로 想이랑 만나가지고 요 패턴으로도 많이 써요. 想 뭐뭐 하면 想 동사, just 동사 요 느낌으로 어떻게 쓰냐면요. 예를 들면 想看 보고 싶으면 就 딱 봐. 이 느낌으로 요 패턴만 기억하세요. 想看就看. 그쵸? 보고 싶으면 딱 그냥 봐. 보고 싶으면 딱 봐. 요 패턴으로도 쓸 수 있어요. 보고 싶으면 봐. 想看就看. 패턴만 기억하세요. 想吃就吃.想吃就吃. 그럼 이건 무슨 뜻? 想吃就吃. 패턴만 되게 간단한 패턴이에요. 想吃 먹고 싶으면 just 딱 먹어. 想吃就吃。想说就说. 말하고 싶으면 就说.想说就说. 요것도 말하고 싶으면 그치 딱 말해. 걔 이거 막 빌빌빌 꼬지 말고 말하고 싶으면 딱 그냥 말해. 이런 느낌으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만 만들어 볼게요. 3번에서 얘가 바로바로 여자친구야. 그래서 바로 뭐뭐야. 그래서 就가 반드시 문장에 필요하지는 않지만 얘가 있으면 문장이 되게 되게 뭔가 때깔이다 문장이. 그래서 얘가 바로 내 여자친구야 라는 문장을 만들어서 정말 여자친구가 실존한다는 걸 여러분 좀 강조해보세요. 내 여자친구가 진짜로 있다는 거를 강조해서 말하고 싶을 때 얘가, 그녀가 바로바로 여자친구야. 想学就学. 배우고 싶으면 배워. 이런 느낌인 거지. 맞아. 想喝就喝. 모든 동사 다 쓸 수 있어요. 想学就学,想喝就喝,想吃就吃, 想聊就聊,想写就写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她就是我的女票. 좋습니다. 그녀가 她 그녀가 just 바로바로 딱 뭐뭐입니다. 나의 女朋友,女票,女朋友 같은 말이에요. 요새 유행어는 女票. 우리는 늙은이들이니까 女朋友로 그냥 쓸게요. 她就是我的女朋友. 그러면 정말 여자친구가 세상에 존재한다는 거를 강조해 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말. 학원 다녀? 아니, 학원 안 다니는데? 그럼 나 중국어 어떻게 배워? 나는 바로 다름 아닌 사람들이 다 무시하지만 무려 아프리카 TV에서 <laughs> 배워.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해도 난 다른 곳도 아닌 아프리카 TV에서 중국어를 공부해 라고 쓸 때 아프리카 TV를 강조해서 就를 쓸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다른 곳도 아닌 아프리카 TV에서 중국어를 공부해 라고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这位就是我的女朋友. 좋습니다. 她就是我的女朋友. 누가 무시해? 다 무시해, 다 무시해. <laughs> 장난 아니야. <laughs> 자, 우리는 아프리카 TV에서 중국어를 공부해. 我们就在 아이페이카라고 쓰더라고요. 그거 몰라도 돼. 아프리카 TV 学习. 좋습니다. 현희구사님, 写得完美.我们就在 우린 다른 곳도 아닌 就 여기 在아프리카 TV 就아프리카 TV 学习. 아프리카 TV는 아무렇게나 써도 돼요. 아이페이카드는 아프리카드, 한글로 아프리카도 괜찮고요. 또 거의 자, 그리고 얘기하고 싶으면 얘기해. 아까 방금 연습했던 패턴이지요. 말하고 싶으면 말해, 묻고 싶으면 묻고. 그래도 가고 싶을 땐 가지 마. <laughs> 여기에는 就가 안 들어가요. 얘기하고 싶으면 다 얘기해, 묻고 싶으면 다 묻고. 근데 가지는 마. 他们就在 아이페이카. 아, 他们 왜 남의 일처럼 얘기해. <laughs> 현이 구삼님 왜 자꾸 3인칭으로 얘기해? 나 섭섭하게. 我们이라고 해야지. 왜 부끄러워? 왜 남의 일처럼 얘기해? 우리들 얘긴데. 현이 구삼님 부끄러웠구나? 말하고 싶으면 말해. 부끄럽다고. 왜 말을 못해? 想说就说，想问就问. 좋습니다. 想说就说，想说，想说就说，想问，想问就问 이렇게 쓰면 돼요. 想说就说，想问 <laughs> 이런 부끄럼쟁이. 就是想说就说，想问就问 이렇게 쓰면 되는데요. 근데 不过 가고 싶을 땐 想去也别去，不要去了. 그래도 가지 마. 想去别走，想走别走 이게 더 좋다. 막내 오빠가 쓴 게 더 좋네. 想走别走.
<laughs> 가고 싶을 때 가지 마. 想走别走, 不要走 다 좋아요. 이렇게 쓰시면 3번 就까지 보신 거예요. 3번 就 보셨고요. 그냥 이어서 4번 就 같이 볼게요. 4번 就도 강조예요. 4번 就도 강조인데요. 강조는 강조인데 얘는 의지의 강조예요. 의지. 내가 이번에는 진짜 뺀다. 내가 살 진짜 내가 딱 뺀다. 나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내가 딱 살 뺄 테니까. 이때 의지를 강조할 때 쓸 수 있어요. 의지 강조. 내가 그냥 하는 말 아니고 내가 진짜 딱 뺀다 라고 할 때 의지 강조할 수 있어요. 어떻게 강조할 수 있냐? 이렇게 강조할 수 있어요. 지금 就去做. 지금 就 내가 지금 딱 이 의지 보이죠? 여기 지금 화면에 의지가 딱 드러나지? 완전 지금 딱 가서 내가 한다. 지금 딱 가서 한다. 언제 할지 뭐 하지 말고 从今天起，从我起，从现在起, 나부터 오늘부터 나부터 지금부터 现在就去 그러면 내가 지금 딱 할 때 그 의지를 강조할 수 있어요. 이때 보통 근데 의지는요, 동작에 대한 의지를 얘기하기 때문에요. 동사 앞에서 많이 쓰여요. 어떤 동사를 그 의지를 굳건하게 할 때 现在就去做 지금 딱 가서 한다 라는 의지를 강조했고요. 그 다음 거 不喝不喝 때려 죽여도 不喝 할 때 不喝不喝就不喝 안 마셔 안 마셔 就不喝 안 마셔 안 마셔 때려 죽여도 안 마셔 의지에 그쵸 不喝不喝就不喝 안 마셔 안 마셔 나 딱 안 마셔 나 진짜 정말 아 이거 <laughs> 엄마 걸 뻔. 엄마 걸면 안 돼. 아무리 아프리카라도 엄마 걸면 안 돼. 不喝不喝就不喝 안 마셔 안 마셔 절대 안 마셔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안 마셔 안 마셔 안 마신다고! 그리고 요거는 의지를 강조한다고 하기엔 좀 애매하지만 어쨌든 뭐든 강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도 강조할 수 있어요. 人丑就 우리는 못생겼기 때문에 就 딱 要 해야 돼요. 多读书. 자, 人丑就要多读书. 이 문장에 就 꼭 필요하지 않아요. 이 문장에 就가 없다면 인간이 못생기면 공부를 많이 해야 합니다. 인데요. 就가 붙음으로써 더 막 여기다가 막 뭐 꽂는 거야. 상처를 막 <laughs> 여기다가 야 못생겼으면 딱 쳐 공부해 라는 느낌으로 쓰는 거예요. 더 이 글귀를 강조해 주는 거지. 못생기면 공부를 많이 해야 한다라는 거를. 근데 학생이 아니면 이제 공부 끝났다고 방심할까봐 방심하지 말고 학생이 아니고 직장인인데 못생겼다. 그러면 남보다 더 열심히 일해야 돼요. 人丑就要多读书. 못생기면 就要多干活儿. 더 열심히 일해야 돼요. 丑가 더럽게 못생겼다는 뜻이에요. 못생기면 더 많이 일해야 해 라는 의미이고요. 근데 이걸 찾다가 다음 짤 찾았는데 <laughs> 되게 슬픈 짤이 있었어.
아, 你走吧,人丑读书也 <laughs> 没用. 就를 찾다가 이걸 찾아가지고 아, 되게 좋겠다. 이거 찾으면 사람들이 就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겠다 해가지고 찾았는데 <laughs> 더 슬픈 짤이 있더라고. 에이, 你走吧. 못생겼으면 그냥 가. 가던 길 가. 못생기면 <laughs> 공부해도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이런 짤이 있더라고요. 외모 지상주의는 어디나 마찬가지인가 봐요. 여기까지 보셨고요. 지금 웃지 말고요. 남은 시간 동안 잠깐 장문하겠습니다. <laughs> 저 웃지 말고 잠깐 장문하고 가겠습니다. 가봐. 못난 놈은 <laughs> 해도 안 돼. 요거 지금 보면서 그래도 공부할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4번 짤, 요거 4번 장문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보면 그래도 뭔가 공부를 해야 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여기 의지를 담아가지고 여기다가 의지의 찌우를 좀 해보세요. 갈 거야, 갈 거야. 나는 딱 갈 거야. 안 배워, 안 배워. 딱 안 배워. 너는 못생겨서 딱 공부나 해야 돼. 요거 같이 할게요. 做做 아니죠. 一定做도 틀린 건 아닌데요. 제가 여태까지 지금 1시간 30분 동안 就 就 就 노래를 부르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저거 최소한 문장에 就 한 개 정도는 써주실 수 있잖아요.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갈 거야, 갈 거야. 去去就要去. 좋아요, 좋아요. 要去要去. 아, 走도 맞아요. 목적지가 딱 분명하게 있지 않기 때문에요. 走 쓰셔도 괜찮습니다. 要走. 走는요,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자리를 벗어나는 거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아, 나 갈게 라고 할 때는 我走了 하지 我去了 라고 하지 않아요. 근데 去는요, 목적지가 있어서 我去中国,我去上海,我去图书馆,我去我妈妈的家 뭐 이렇게 去를 쓰는 거는 목적지에 간다는 의미가 더 가깝고요. 走는 그냥 이 자리를 떠나는 거. 나 갈게. 너 먼저 가. 이 자리 떠나는 거. 그 느낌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이때는 목적지가 있는 건 아니니까 다 괜찮아요. 要走. 갈 거야. 널 떠날 거야. 要走,要走.就要走. 이거는 약간 널 꼭 떠날 거야. 이 자리에서 벗어날 거야 라는 의미이고요. 要去,要去,就要去는요. 목적지가 있어요. 머릿속에 떠올리는 데가. 그럼 그 목적지로 갈 거를 얘기하는 거. 요거는 지금 있는 장소를 떠날 거야고요. 여기에 要去를 쓰면 내가 생각한 그 목적지로 가겠어 라는 의미를 전할 수 있어요. 이해되세요? 잘 이해 안 되죠? 설명 못 하겠네요. 방송 오랜만이라서 미안해요. 자, 인스타 없어요. 안 배워, 안 배워, 절대 안 배워. 이때 절대는 就로 바꿔 쓰실 수 있어요. 딱 안 배워. 결연한 의지를 표현할 수 있어요. 안 배워. 不学,不学,就不学,不学,不学,就不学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不要学는 좀 너무 속상해. <laughs> 아, 不要까지 쓰면 너무 속상해. 不学不学就不学 이렇게 쓸 수 있고 결연한 의지. 그리고 넌 못생겨서 공부 많이 해야 돼 라는 문장 한번 기억해 볼게요. 아까 이거 보고 따라 쓰셔도 괜찮아요. 사람이 못생기면 그냥 不漂亮 정도로 써도 괜찮아요. 丑는 너무 기분 나쁠 수도 있으니까. 너는 못생겨서 꼭 공부 많이 해야 돼. 不学不学就不学 라고 했더니 안 배워. 겁나 작문 겁나 많이 해야 돼. 배우지 마. <laughs> 배우도 안 되니까. <laughs> 你很丑，所以就要学习. 좋습니다. 범용이 나의사님 창작문인데요. 너무 좋아요. 잘한다, 잘한다. 人丑就 just 딱 要 필요해. 多学习多读书多读书多学习学习도 맞고 读书도 맞아요. 좋아요. 여기까지가 4번 就까지 보셨고요. 또 잠깐만 쉬었다가 마지막 就 보겠습니다. 근데 就 할 때 내가 되게 관용 표현 많이 쓰는 거 하나 알려주려고 준비한 짤이 있는데 못 찾겠네요. 그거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있다. 이게 왜 순서대로 안 나오지? 이상하네. 요 짤 마지막으로 잠깐 보세요. 자, 중국인들이 많이 쓰는 속담인데요. 우리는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는 말을 중국인들이 이렇게 말해요. 说曹操, 曹操는 삼국지에 나오는 조조예요. 조조. 중국인들 삼국지의 주인공은 유비가 아니라 조조라고 생각하거든요. 삼국지의 진정한 주인공, 유비 말고 조조. 曹操가 조조인데요. 说曹操, 曹操가 说曹操를 했더니 曹操가 딱 왔어. 강조하는 거예요. 그 팩트를 딱. 说曹操,曹操就到. 페이님은 <laughs> 조조 같아요. <laughs> 미실보다도 더 지독하네. 说曹操,曹操就到. 조조를 얘기하니까 조조가 딱 왔다. 그러면 이때 就 용법을 바로 알 수 있어요. 曹操라는 개도 있지 않아요? <laughs> 네, 있어요. 개는 曹操라고 발음하던데. 개는 근데 한자가 뭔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 개가 되게 똑똑하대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曹操는 어떤 한자를 쓰는지 모르겠어요. 说曹操,曹操就到. 삼국지 최대 갑은 관우 아니에요? 관우는 중국인들이 생각할 때 의리, 친구, 의리 이런 걸 중시하는 그거라서 가끔 중국 사당 같은 데 들어가면 관우 신을 모시는 집들이 좀 그 사당들이 있어요. 무슨 묘 같은 게. 근데 중국인들은 단일 신을 믿지 않기 때문에 관우만 믿진 않고 부모님에 대한 이렇게 부탁을 할 때는 공자한테 부탁하고 우리 친구 잘 되게 해주세요 할 때는 관우신한테 이렇게 부탁하고 어떤 개인적인 어떤 걸 또 부탁할 때는 자기 조상신한테도 부탁하고 뭐 그래요. 단골집 찜질방에 관우사당이 <laughs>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되게 친구와 그런 의리, 그런 걸 되게 중시하는 그런 사람이었나 봐.
무모, 관우, 문묘, 공자 이렇게 두 개만 있어요. 조상신을 더 많이 모셔요. 조상신들 많이 모시고 관우, 공자도 있고 뭐 제가 갔던 어떤 데는 또 뭐지? 그리고 가장 집집마다 많이 있는 데는 거기 그 배불뚝이 재신, 자이션이라고 말하나? 하여튼 돈 들어온다고 생각하는 그거 되게 우리나라에 맨날 금복주 같이 생긴 애 있어요. 금복주 같이 생긴 애 그거 되게 많이 식당 같은 데 가면 많이 모셔놓고 그래요. 조조는 뭘로 믿는 신, 아, 조조는 신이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그냥 지혜로운 사람? 그냥 삼국지에 숨어있는 주인공? 아니면 리더십을 얘기할 때? 즉, 그러니까 조조를 얘기할 때는 리더십 있는 걸 얘기해요. 아니, 조조는 부자라고 뜻하지 않고요. 그냥 리더십의 대표 인물? 어떤 경영 잘하잖아요. 사람 잘 다스리고 그런 거 얘기할 때 조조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제갈량은 총미예요. 똑똑한 거, 영특하고 똑똑한 거 때문에 많이 얘기하고요. 쭈거량이라고 써요. 아, 그 옷통 까고 배 반쯤 내놓은 그 아저씨요. 이렇게 웃고 있는 사람. 금복주 같이 생긴 거. 그거는 식당마다 많이 있어요. 돈 많이 들어온다고 생각하나 봐요. 모녀님 들어갈 때 되신 것 같아요. 들어가세요.